그들의 아버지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희는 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로 드릴지니 곧 유향 조금과 꿀 조금과 향품과 몰약과 유향나무 열매와 감 복숭아이니라. 너희 손에 갑절의 돈을 가지고 너희 자루 아귀에 도로 넣어져 있던 그 돈을 다시 가지고 가라. 혹 잘못이 있었을까 두렵도다. 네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그 형제들이 예물을 마련하고 갑절의 돈을 자기들의 손에 가지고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에 내려와서 요셉 앞에 서니라. 아멘. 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이제 애굽에서 돌아와서 시간이 좀 흘렀습니다. 이제 시므온이 잡혀 있고 요셉이 시므온은 보내지 않았죠. 그 이유는 막내 베냐민을 데리고 오라고 했던 그런 조건을 달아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야곱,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이 마음은 좀 다르죠. 왜냐하면 과거에 요셉을 잃었던 것처럼 혹시나 베냐민을 보냈다가 또 잃게 되면 어떡하나 그 마음이 이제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보면 바로 앞에 보면 유다가 나서서 아버지를 설득하죠. 맏형인 루벤이 자신의 아들들을 생명을 담보로 내놓았다면 유다는 자신의 생명을 담보로 내놓고 있습니다. 온 가족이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베냐민을 애굽에 데려가는 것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목숨을 걸고서라도 반드시 베냐민을 데리고 온다는 유다의 말에 이제 야곱이, 이제 이스라엘이 결정을 하게 되는 것이 오늘 본문이죠. 야곱에게는 이제 베냐민이 그의 인생의 기쁨이고 유일한 낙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사랑했던 라헬의 어떤 그 모습을 유일하게 지금 현재 갖고 있는 자가 막내 베냐민이기 때문에 그렇죠. 요셉이 지금 없기 때문에. 그래서 기근의 때에 모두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그것을 포기해야 되는 결단이 그에게 필요한 거였어요. 사실 뭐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말씀에서 보다시피 야곱의 이러한 모습은 아버지로서 합당한 모습은 아니죠. 왜냐하면 모든 자녀를 아끼고 사랑하는 것이 마땅한데 잘못된 사랑인 이 편애를 하니까 요셉과 같이 베냐민을 이렇게 아끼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 야곱의 우유부단함이 야곱과 그의 아들들 그리고 그 손주들까지도 3대를 위협하는 독이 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하나님은 역사적 섭리를 통해서 베냐민을 보내도록 상황과 환경을 만들고 계십니다. 때때로 하나님은 우리가 두려움을 이겨내고 믿음의 결단을 내리시기를 원하시죠. 야곱에게 베냐민을 보내는 것이 큰 두려움이었던 것처럼 오늘날 나에게 있어서도 내려놓고 포기하고 보내야 할 두려움의 대상이 분명히 있죠. 만약 야곱이 베냐민을 보내는 것을 끝까지 허락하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크신 구원의 계획을 결국에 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두려움을 이기고 결단할 때 하나님이 계획하신 구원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두려움의 대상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결국엔 이제 야곱이 자기의 고집을 내려놨어요. 더 이상 식량을 구할 방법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베냐민을 잃으면 잃으리라 하면서 보냅니다. 그러면서 이제 가나안 땅에서도 구하기 힘든 여러 가지 수입 산물인 향품과 몰약까지도 선물로 가져가라. 그리고 심지어 자루에 담긴 이 돈의 갑절을 지참해서 가지고 가라. 그래서 애굽 총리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모든 방법을 다 생각해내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의 마음에 사실 두려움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결단하긴 했지만 불안해요. 그리고 마침내 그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게 됩니다. 14절 말씀이죠. 잃으면 이제 베냐민을 잃겠다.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 맡기겠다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실 것을 믿으며 설사 그렇게 아니 될지라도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리로다 하면서 믿음을 어쨌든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완전한 섭리를 믿고 그분께 참 쉽지 않지만 맡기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이제 믿음의 조상으로서 믿음의 선진으로서의 모습을 보이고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결단 이후에 우리는 여전히 사람이기 때문에 연약하고 불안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이 두려움을 없애고자 하진 않았는지 한번 돌아봐야 돼요. 그러나 이 두려움은 근원적으로 사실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두려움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은 쉽지 않지만 온전하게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야곱은 이제 그의 아들들을 보내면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맡기고 믿음의 결단을 해요. 두려움 안에서 요셉의 형제들과 그 아버지 야곱이 변화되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모든 성도가 두려움을 이기는 믿음의 결단을 내리고 하나님 앞에 인생의 전권을 맡기고 믿음의 선한 행진을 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도 두려움을 이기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내 생각과 뜻대로 인생 만사가 흘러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아무리 인간적인 지혜로운 생각으로 살아간다 할지라도 인생의 풍파 앞에서 속절없이 당하고 좌절하는 것이 우리의 한계라는 것을 직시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기는 믿음의 결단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 믿고 담대히 그 길을 걸어나가기를 원하오니, 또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계획임을 믿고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동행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